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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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이거 드릴까? 이야, 잘생겼죠? 1m 80 정도에 한 20여 전 나옵니다. 아, 드릴 수 있어. 이거 아, 완성목이에요. 홍송에 이거 봐. 아, 죽입니다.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 아, 저 고추? 아, <laughs> 고추는 와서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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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요거, 아, 혹솔. 잘생겼죠? 이거 드릴 수 있어요. 아유, 왜 못 드려? 다 드려, 다 드려. 자, 그리고 여기 811번 할 때, 아, 여기 작품이 하나 있어요. 여기 인천입니다. 인천. 아, 인천인데 너무 좋은, 아, 수격이 한 100살 됐던 100살. 여기 사장님이 20년 갖고 계셨고, 전 주인이 40년 갖고 계셨고, 전 주인이 산에서 갖고 내려왔겠죠? 그러면 산에서 산 시기가 있겠죠? 그래서 한 100살 정도 예상되는데, 아, 작품입니다. 수격 있어요. 이 정도 고기 하나의, 네? 밋밋함이 없습니다. 아, 엄청난 작품입니다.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 받습니다. 요 번호, 요 번호, 요 번호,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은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 하면은 제가 경남 김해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들은 버떡버떡 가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인천입니다. 인천. 아, 인천까지 적토마가 딱딱거리고 왔습니다. 이 정도면 와야지. 당연히 와야지. 아, 이 정도 수격이 와야지. 옵니다. 인천 주변에 계신 분들 이거 강추 드릴게요. 제가 이거. 자, 가겠습니다. 여기 H가 얼마냐? 여기 사진, 여기 사진, 여기 사진. 2m 20, 2.2 나옵니다. 2.2. 아이고, 샤방샤방하죠. 아, 근경 여기 사진, 여기 사진. 얼마 나와요? 22점 나옵니다. 아이고, 좋다. 딱 좋아. 요즘에 트렌디하죠. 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 1.8, 1800 나옵니다. 아유, 아, 문인입니다. 아니, 문인이에요. 아니, 문인이어야 합니다. 아, 진짜 이거는 얘는 문인이어야 합니다. 아, 너무 좋아. 똑 떨어졌어요. 아, 앵글 끝났죠? 그죠? 이 일지의 위치가 정확한 위치에 딱 가서 있어요. 일지가. 아, 일지의 굵기도 이거 산에서 오랜 기간 동안 내려와서 또 한참 다 배율이 좋아요. 이 가지의 배열과 요 부분에 조금 더 끝에 가늠쇠를 조금 배양을 하셔갖고 잔가지만, 그죠? 우리가 소위 말하는 개발바닥, 곰발바닥, 개발바닥 그거만 쫙 해서 잔 가지만 채워나가면은, 아, 이거는 뭐 저것처럼 되는 거지. 쟤처럼. 예.
아, 얘도 뭐 다 끝난 거야. 이제 요거 가늠쇠만 딱 맞춰가고 참 개발바닥 공밭바닥만 하면 됩니다. 아, 너무 좋아요. 내 이런 거에다 드론 안 띄우는 거 알잖아요. 근데 내가 드론 띄웠다니까. 차 간다. 야채차야. 드론 띄웠잖아요. 예? 실질적으로 보면 얼마나 예쁘면 제가 여기 2.2m에 드론을 날렸겠습니까? 강추드립니다. 여기 인천이고요. 보시다시피 개인 가정집입니다. 예, 가정집이라 방 꼭 하실 분만 방문해서 직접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면 결정하시면 되는데, 방문 전에 미리 꼭 사전 약속을 하고 오셔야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무턱대고 와서 나무 뽑기면 안 가르쳐줘. 주소도 안 줘. 인천까지만 가르쳐줍니다. 자, 개인 가정집이니까 프라이버시는 서로서로 지켜가면서 이 정도의 작품을 만나보시고, 여기 사장님이 이제 그 분재업을 하신 건 아니고 취미인으로, 분재 취미인으로 오랜 기간 동안 이제 그 취미를 갖고 계셔갖고 많은 작품들을 손수 이렇게 다 해놓으셨어요. 여기 봐. 아, 내가 자꾸 뒤로 가는 이유가 뭔지 알아? 보여드리려고. 아유. 자, 특수목, 이 판매 영상이지만, 자, 특수목 정원을 꿈꾸셨던 분들도, 자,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해서 정원을 꾸며도 아주 샤방샤방 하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멀리까지 뒤로 물러나 있습니다. 텃밭도 있고요. 아, 그죠? 텃밭도 있고, 앞에 화단, 이거 조그만 미니 정원도 있고, 미니 특수목 2m, 3m 이하로 다 딱 채워놓고 좋죠. 아, 요렇게 정원을 꾸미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 지금 나가 있는 게 요거 하나, 요거 둘, 요거 셋 해서 물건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오셔갖고 보시면 되고, 요거 아유 드릴 수 있어. 아유 왜 못 드려. 아유 말만 해. 아유 제가 사장님한테 부탁해서 드릴게요. 아유 저것도 작품도 드릴 수 있어. 자, 제가 왜 자꾸 이렇게 쓸데없는 얘기하냐. 다 끝났잖아. 아니 다 끝났는데 뭘 해. 뭐 설명해봤자 이 뭐 가늠쇠 다 얘기하고 일지 다 얘기했고, 아 바람골 다 끝난 거지. 그냥 봐도 끝난 건데 뭐. 그죠? 끝난 거예요. 끝났기 때문에 다른 부분을 보여드리면서 5분을 채워가는 겁니다. 구글에서 5분 채우래. 진짜 죽겠어 나도. 5분 지났어. 아싸. 자, 여기는 인천이고요. 개인 가정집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방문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저하고 사전 연락 후에 약속을 잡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제가 안내해 드립니다. 아, 나무 습격 있죠? 자, 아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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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지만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